오른쪽 그림과 같이 수직선 위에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를 그렸습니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일이라고 이렇게 주어졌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지금 일이야 이렇게 준 거죠. 그래서 한 변의 길이 전부 다 다 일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다. 그때 비디, 비디가 비피의 길이하고 같도록 어, 이거를 중심으로 해서 컴퍼스로 이렇게 쭉 그리면 이때 디비의 길이와 피비의 길이가 같게 되겠죠. 디비의 길이와 피비의 길이가 같게 된다. 그랬을 때 음, 수직선 위에 점 P를 정하고 세 점 피에이비, 피에이비에 대응하는 수를 각각 피에이비라고 하자. 그래서 이 점에 대응하는 수를 P, 그리고 이 점에 대응하는 수를 A, 그리고 이 점에 대응하는 수를 B라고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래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기역번부터 봅시다. P가 무리수이면 했습니다. 얘가 무리수이면 A와 B는 유리수냐 이렇게 물었거든요. 자, 그래서 다시 조건으로 돌아가 보면 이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에요. 그러면 이 길이도 일이 되겠죠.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 디비의 길이는 루트 이라고 하는 길이가 될 거예요. 디비의 길이가. 그러면 피비의 길이도 루트 이가 되는 거죠. 피비의 길이도 루트 이가 된다. 자, 그래서 기역번인데 일단 P가 지금 무리수라고 했어요. P가 무리수다. 그러면 P가 무리수니까 그냥 무리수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무리수 이 점에서 B까지 길이는 루트 이를 더한 거죠. 그래서 무리수에서 루트 이를 더한 것. 자, 그럼 이 값이, 이 값이 유리수냐 이렇게 물었거든요. 이게 무리수인데 이게 항상 유리수가 될 수 있느냐? 그건 아니겠죠. 그래서 만약에 루트 이라고 하는 이 값이 있으니까 만약에 이 무리수가 마이너스 루트 이라고 하면 영이 될 수도 있지만 꼭 이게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 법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리수일 때 루트 이만큼 더하면 그게 항상 유리수라고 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얘는 A는 알아볼 필요도 없이 틀렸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P가 유리수이면 이랬습니다. 니은번에는 얘가 유리수이면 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유리수이면 이 B점부터 보면 유리수에다가 더하기 루트 이를 한 게 이게 B가 되는 거겠죠.
그쵸? 그러면 이것은 지금 무리수가 된다는 거 확실하다, 그지? 유리수에다가 무리수를 더했으니까 얘는 무리수 되는 거 맞아요. 그럼 A라고 하는 점은 어떻게 되느냐? 그죠? 이 B에서 얼마를 빼면 되겠죠? 여기 일을 빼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유리수 플러스 루트 이라고 하는 이 B점에서 일만큼을 빼면, 일만큼을 빼면 이건 유리수 빼기 일이 되면 얘는 유리수가 되죠. 근데 그 유리수에다가 루트 이를 더했으니까 이 A라고 하는 점도 바로 무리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니은번은 옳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디귿번 A가 유리수이면 이라고 했어요. A가 유리수이면 한 변의 길이가 일이니까 B는 유리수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럼 P는 무리수냐 이랬거든요. 그러면 P라고 하는 점은 이 유리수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점에서 루트 이만큼 왼쪽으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유리수 플러스 일에서 빼기 루트 이만큼을 하면 되니까 유리수 빼기 무리수니까 이것은 그대로 무리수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이 점이 P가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번 무리수이다. 맞다가 되겠네요. 그래서 니은 디귿이 옳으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